안녕하세요. 여의도 부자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여의도에서 깨끗한 주상복합 여의도 롯데캐슬엠파이어를 소개해드릴 건데요. 초역세권의 학군까지 우수한 주상복합이었습니다. 여의도 롯데캐슬엠파이어는 2005년에 준공된 고급 주상복합으로 총 39층 건물이다. 가장 큰 장점은 city view와 한강view가 둘 다 가능한 주상복합이며 여의도역과 도보 3분 거리로 초역세권 및 더블역세권의 타이틀을 가진 주상복합입니다. 지하 주차장은 지하 1층부터 지하 5층까지 자주식 주차로 되어 있고 지상 2층에서 3층에는 입주민들 편의시설인 헬스장, 골프 연습장, 사우나, 독서실, 놀이방 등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여의도 롯데캐슬엠파이어 79평 도면입니다. 엠파이어 79평은 두 세대가 거주 가능하며 방 3개, 욕실 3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하는 집은 고층으로 view가 탁 트여 있고 갭투자 15억으로 매매가 가능한 집입니다. 현재 월세는 11억에 160입니다. 현관에서 거실 쪽으로 들어가 보면 주방이 바로 보이고 게스트용 욕실이 있습니다. 주방은 열고 닫을 수 있는 문이 있어 편리했고 거실은 운동장만큼 넓었습니다. 향은 남향이라서 여름엔 시원하고 겨울엔 따뜻해 선호도가 높은 향이었습니다. 거실에서 샛강공원과 여의도 자이가 보이고 샛강공원이 보여서 전망이 시원했습니다. 그리고 층이 높아 view가 정말 좋았고 밤에는 야경이 정말 아름답다고 합니다. 주방 쪽에는 빌트인이 잘 구비되어 있고 수납 공간이 매우 넉넉한 편이었습니다. 그리고 물이 많이 튀는 주방 바닥은 대리석 바닥으로 바닥면이 매우 깔끔했습니다. 주방 뒤쪽에 있는 다용도실입니다. 세탁기와 싱크대가 있어 보조 주방으로도 쓰임이 가능했고 공간이 꽤 넓어서 가전제품을 배치하기도 좋았습니다. 현관 입구에 위치해 있는 기록실입니다. 기록실과 방원 방투 욕실 1개 창고 1개로 구성되어 있고 공동으로 쓸 수 있는 기록실과 창고가 있어 가구 배치나 짐을 보관하기 정말 좋습니다. 방원과 방투의 모습인데요. 전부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어 수납하기 좋고 창이 큰 편이라서 채광도 좋고 view도 좋았습니다. 그리고 다른 건물과의 간격이 멀리 떨어져 있어 프라이버시에 매우 좋아 보였습니다. 안방 옆에 위치해 있는 서재입니다. 안방보다 작은 사이즈이지만 반듯한 구조라서 가구 배치가 좋았습니다. 큰 창이 있어 view도 좋고 채광도 좋았습니다. 여의도 엠파이어 79평 안방입니다. 안방에는 욕실과 드레스룸이 따로 있고 안방은 사이즈가 매우 넓은 편이어서 큰 가구들을 배치하기 부담 없는 편입니다. 안방에 있는 안방 욕실입니다. 큰 욕조가 있고 샤워실도 따로 있어서 욕실 이용이 매우 편리한 편입니다. 그리고 마감도 고급 자재들로 되어 있어 연식이 있어도 세련된 느낌이었습니다. 이상 여의도 롯데캐슬엠파이어 79평 급매를 소개해드렸는데요. 평수 대비 금액대가 좋아서 강력 추천드리는 고급 주상복합이었습니다.